이거 참 이게 엄청나게 큰 공부를 해갖고 풀어나가야 되는 질문을 했는데, 우린 참 질문하기 쉬워요. 선생님한테 뭐라고 묻느냐 하면, 선생님 도가 뭡니까? 천년만년 찾아도 못 찾은 게 도입니다. 그래서 선생님 만나가 도가 뭡니까? 물어요. 한마디로 대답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그래요. 도는 길이다. 그건 다 안다는 거라. 그러면 쪽길도 아냐, 대로를 아냐, 소로를 아냐. 사람의 저마다 내가 사는 길이 있는데 내 길을 찾는 게 도의 길이니라. 내 인생은 내가 살아야 하고 내 업은 내가 닦아야 하고, 내가 기운이 탁해졌다라고 하면 그 기운을 내가 맑혀야 되는 것이니, 아, 우리는 내 자신이 영혼인데, 지금 질문하신 분은 이거 좁혀가갖고 요걸 단답형으로 쪼매나게 이게 풀어내면 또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아, 근데 하나를 지금 물은 거를 설명을 안 하니까 어떻게 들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내 영혼은 언제부터 영혼이냐? 네가 인간 육신 탈을 쓰고 벗어나면서부터 영혼이다. 아, 네가 윤회를 몇 번 했든 처음에 인간 육신 탈을 쓰고 요 안에서 인간으로 살면서 지식을 갖추어갖고 이 때를 묻혀갖고 벗어나오면서부터 영혼이다. 어. 그러면 처음에 인간 육신에 들어오지 않을 때는 나는 뭡니까? 너는 이 자연의 원소이니라. 이때는 영혼이라는 이름을 안 씁니다. 원소. 나는 대자연에 스스로 운행되고 있는 원소 에너지다, 이 말이지. 근데 이 육신에 들어와서 한번 거침으로써 때를 묻혔으니 원소라는 이름을 쓰지 않는다. 그래서 영혼이다. 어, 집착을 남겼다. 영혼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 육신에 들어오기 전에 삶이 없었을 때는 집착이 남아 있을지 않을 때니까 자연의 원소 에너지고, 인간 육신을 받아갖고 삶으로서 많은 환경을 얻으면서 여기서 때를 묻혀서 집착이 남았기 때문에 영혼이다.
어, 그래서 이 영혼은 내가 살면서 있었던 이 모양으로 이 잔재가 남아 있어 갖고 이 집착에 이 잔재가 남아 있는 이 사람의 형상으로 보이게 돼 있다. 여기 영혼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 영혼이 되면, 요것이 지금 이름을 영혼이라고 부르는 게 쉬우니까 영혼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월 자체는 원소다 이 말이죠. 어. 그래서 이 영혼은 왜 육신에 들어와서 이 잔재를 남기면서 계속 윤회를 하는가? 너희들이 지금 살아남은 집착은 이 집착만큼의 높이를 가지고 있다. 이게 지식의 질량의 잔재가 되는 것이다. 요만큼 요렇게 또 다음 생을 살면서 이 질량이 더 올라갈 것이다. 어. 또 한 생을 더 살면서 이 영혼의 질량이 더 올라갈 것이다. 요것들이 전부 다 네 영혼을 굉장히 발전시키고 있는 것이다. 질량을. 그래서 윤회를 하러 오는 겁니다. 어, 한 번 윤회하러 올 때는 십 년 만에 오는 것도 아니고 몇백 년이 걸친 년 후에 그 지식이 이 세상에 조금 더 성장이 돼가 있을 때 그때 그걸 또 우리가 받으러 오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계속 윤회를 해갖고 후천시대를 맞았습니다. 후천시대를 맞았다라는 것은 윤회가 끝날 시대가 왔다. 요거예요. 칠십 퍼센트의 이 지상이 인간이 사는 게 운용이 돼버렸고 삼십 퍼센트 남았을 때는 마감을 해가는 시대다. 이래서 우리 영혼의 질량이 더 갖추고 갖춰갖고 질량이 좋아졌기 때문에 오늘날은 과학시대가 열리는 것이다. 지식사회가 열리고 과학시대가 열린다. 그만큼 영혼이 질량이 좋아졌다. 윤회를 해갖고 질량이 좋아졌다 이 말이죠. 계속 이 지상에 이 지식을 발전시키는 데는 많은 윤회를 하면서 희생이 있어서 이런 일이 벌어졌고, 그래서 이 영혼이 질량이 좋아지고 나니까 마무리를 하는 인생을 받아 나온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우리 민족으로 따지면 삼십 퍼센트는 윤회를 안 하고 마지막 인생을 산다. 어, 지금 여기에 우리 국민들은 삼십 퍼센트는 두 번 다시 육신을 받아가 윤회할 수 없고 마지막 일생을 산다.
윤회가 끝나는 시대가 열리는 게 후천시대입니다. 아, 그래서 마지막 인생을 사는데 이 사람들은 내가 이때까지 성장을 하고 질량을 갖춘 걸 가지고 이 물리를 일으켜서 사람을 널리 일으키게 하는 빛나는 인생을 살고 가야만 모든 업이 소멸되고 너가 해탈하게 돼 있다. 그래서 천상으로 오른다. 천상계라고 하니까 이게 그러면 천도 아닙니다. 천상계. 이 자연 안에는 삼, 사 차원이 있는데 사 차원에서 우리 영혼들이 사는 사 차원에서 이게 지옥계가 있고 요쪽 요 저 저 이게 저 구천계가 있고 중천계가 있었습니다. 이게 선천시대예요. 후천시대에 오면서 어떻게 바뀌느냐? 지옥계가 없어집니다. 그만큼 윤회하면서 지옥계도 겪으면서 윤회를 했기 때문에 요거는 마감한다. 그래서 요새 그 저 이게 지옥 갔다 온 사람이 있어요? 과거에 지옥 갔다 온 사람 많아요. 어? 우리 지금 베이비 부모들 꿈을 꾸고 어 무슨 뭐 어떻게 하면서 명상을 하고 지옥 갔다 오고 이런 걸 많이 들으면서 살아왔습니다. 무속인들한테도 어 그랬는데 뭐 불탕지옥이 어떻고 뭐 절에 가도 맨날 불탕지옥 갖고 겁을 줬죠 우리를. 지옥계가 없어졌어. 후천시대가 되면 지옥계는 정리가 되고 그 다음 구천계, 아, 바로 구천계입니다. 이제 떠돌이 구천계. 아, 구천계가 있고 중천계가 있고 천상계가 있습니다. 없었던 게 생기나는 겁니다. 천상계로 올라간다. 천상계로 올라가면 육신받아가 윤회를 못한다. 천신이 됩니다. 요렇게 해서 삼십 퍼센트는 윤회를 못한다. 그러면 낮잠 자도 윤회를 안 합니까? 어, 못합니다. 낮잠 자고 놀아도 윤회는 안 합니다. 근데 우리 같은 동료들 형제들이 같은 시대에 같은 인생을 살았는데 누구는 천상 가갖고 허, 참 보기도 좋게 참 천신이 돼갖고 할 일을 하는데.